안녕하세요. 여러분, 계약 철회 가능할까요? 이미 계약했으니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셨다면 이 영상 꼭 보세요. 14일 안에 내용증명 한 장으로 전액 환불받은 사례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례를 통해 계약 철회의 법적 요건과 방문판매법을 활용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김혜진님은 제주도의 한 분양 프로젝트 홍보 문자를 받으셨습니다. 이후 상담사와 전화 상담을 하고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여 계약을 체결하셨는데요. 분양사가 제시한 조건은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계약 당시 연수익 보장, 대출 가능, 안심보장제도 같은 파격 조건을 내세웠죠. 하지만 계약 후 확인해보니 이런 조건들은 사실과 달랐습니다. 김혜진님이 직접 조사한 결과 대출은 불가능했고 현장에선 차량 소음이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런 사유로 김혜진님은 계약 해제를 요청했지만 분양사는 이를 거부하며 위약금을 내야만 해제가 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답답한 마음에 저희 정금 법률사무소를 찾아오셨습니다. 저희는 신속히 법적 검토를 진행해 방문 판매법의 요건을 충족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철회 의사를 담은 내용증명을 작성해 분양사에 발송했습니다. 내용증명은 법적 효력을 가진 매우 강력한 수단입니다. 이 문서 한 장이 환불의 시작점이 되었죠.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분양사는 내용증명을 접수한 뒤 환불 절차를 진행했고 김혜진님은 계약금 전액 환불에 성공하셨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이 바로 신청서입니다. 빠르고 적법한 대응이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는 핵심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죠. 그렇다면 방문 판매법이 적용되려면 어떤 요건이 필요할까요? 다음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첫 번째, 판매 방식. 방문 판매법은 전화, 방문 또는 기타 비대면 방식으로 소비자를 유도한 경우에 적용됩니다. 이번 사례처럼 홍보 문자와 전화 상담으로 계약을 체결하셨다면 전화 권유 판매로 간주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 소비자 자격. 계약자가 투자자가 아닌 거주 목적으로 계약했다면 법적 소비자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투자 목적으로 계약한 경우에는 방문 판매법 적용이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14일 이내 철회 의사표시. 방문 판매법에 따라 계약 철회를 하려면 14일 이내에 철회 의사를 명확히 전달해야 합니다. 이 기간 내에 행동하지 않으면 권리를 주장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충족하면 방문 판매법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철회 절차를 적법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사례를 통해 배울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빠른 대응이 중요합니다.
계약 자료를 철저히 보관하고 모호한 조건은 전문가에게 확인해야 합니다. 철회 의사를 명확히 전달하기 위해 내용증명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내용증명은 단순한 문서가 아닙니다. 법적 효력을 가진 강력한 도구입니다. 여러분도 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분양계약 철회 필요하신가요? 저희 법률사무소 정금은 신속하고 정확하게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전화상담, 방문상담, 온라인 예약까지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여러분의 권리는 빠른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에 대한 블로그 글을 보고 싶다면 댓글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